진홍빛 차체에 낮게 깔린 전면부, 삼각별 패턴 그릴과 얇게 이어진 헤드램프가 전기차 특유의 매끈한 표정을 또렷하게 드러냅니다. 쿠페처럼 흐르는 roofline과 군더더기 없는 비율로 차세대 CLA의 전기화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The All New CLA. 이 모델에는 벤츠가 자체 개발한 차량 운영체제 MBOS가 처음 적용됐습니다. 생성형 AI 기반의 인터페이스가 탑재돼 탑승자의 질문에 자연스럽게 응답하고 외부 플랫폼과 연동해 필요한 정보를 차량 안에서 바로 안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We're in the middle of the biggest product offensive in the history of the company. We're aiming to launch no less than 40 models worldwide in the next couple of years, and most of those models will come to Korea.
공격적인 신차 전략은 한국 시장을 중심에 둔 또 다른 변화와 맞물려 있습니다. 올해 방한한 칼레니우스 회장은 LG, 삼성 경영진을 잇따라 만나며 협력폭을 다시 넓혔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은 아시아 공급망의 핵심 축을 맡게 됩니다.
To further strengthen collaboration across the Asian market, we'll establish the Procurement Asia Hub in Seoul on January 1st.
새로운 판매 방식도 도입됩니다. 본사가 가격과 재고를 직접 관리해 가격 혼선을 줄이고 서비스 품질을 표준화하는 Retail of the Future 모델이 내년부터 한국에서 시행됩니다. 다만 국내 소비자 반응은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한때 수입차 1위는 벤츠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청라 전기차 화재 사건 이후 배터리 안전성 논란이 커지면서 브랜드 신뢰도도 흔들렸습니다. 시장 점유율 역시 이를 반영합니다. 2013년 BMW에 1위를 내준 뒤 올해까지 3년째 2위권에 머물러 있으며 올해 누적 판매에서도 격차가 오히려 더 벌어진 상태입니다. 신차 공세와 기술 협력, 공급망 재편과 판매 방식 변화까지 한국에서 전반적인 체질 개선의 속도를 내고 있는 벤츠코리아. 이번 미래 전략이 2위 브랜드로 내려앉은 현재 구도를 뒤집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